자, 예제 오 번 가겠습니다. 자, 예제 오 번에 y는 이엑스와 그 다음에 위에 곡선의 위에 점 일, 이에서의 접선 및 y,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지. 일단은 그래프를 그려보고 형태를 한번 판단해 봅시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엑스 제곱은 이런 식으로 돼 있겠지. y는 이엑스 제곱. 자, 그 다음에 일, 이. 음. 자, 일, 이. 자, 요쯤 된다고 합시다. 자, 일, 이인데, 자, 여기에서 접선이니까 접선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죠? 좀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이 축 및 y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요 부분 말하는 거죠, 요 부분. 그죠? 요 부분요, 요 부분. 그지? 요 부분. 자, 그래서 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얘는 조금 선생님이 그림을 좀 오버해가 그릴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그릴게. 자, 얘가 y는 이엑스, y는 이엑스. 자, 이 접선의 방정식 구해야 되는데 얘가 일, 이다. 그지? 일, 이. 자, y prime을 하게 되면 이엑스니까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이입니다. 기울기는 이지. prime 일이 이지. 이. 자, 기울기 이라서 자, 이 식은 y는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y는 이의 x, 어, 그지? 이의 x다. 그지? 그러니까 얘가 사실은 여기가 어, 조금 요렇게 되면서 요렇게 되는 거네. 그지? 요렇게. 그지? 음, 그래서 여기 있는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랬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얘는 X축 입장에서 보면 여기 있는 요 우리가 여기 있는 초록색 있지? 여기 있는 넓이에서 요 삼각형 넓이, 요 넓이를 빼면 되잖아. 삼각형 넓이는 여기는 일이니까 일이고 여기는 이니까 이분의 이다. 그지? 여기는. 그죠? 이분의 이인데, 자, 적분을 합니다. 일단 적분을 할게요. 일까지. 영에서 일까지 누굴 적분해요? 이엑스 디엑스를 하고 나서 빼기 얼마를 하면 되노? 이분의 이를 하면은 자, 여기 있는 넓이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래서, 자, 적분을 하면은 얘는 이엑스는 이엑스 그대로지. 그래서 영에서 일. 자, 일 집어넣으면 이에 일. 자, 영 집어넣으면 빼기 일 이렇습니다. 자, 그러므로, 자, 우리가, 자, 그래서 얼마가 되죠? 이분의 여기서 이걸 다 빼는 거니까 빼면 되겠죠. 이 마이너스 일에서 빼기 이분의 이니까 어, 얘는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이건데 그냥 여러 선생님 왜 이렇게 구합니까? 그냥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 영에서 일까지 위에 식이 이엑스고 밑에 식이 얼마입니까? 이엑스니까 이엑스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다 됩니다. 돼요. 그래서 어, 이거 빼기네. 빼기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얘가 위에니까. 자, 얘도 물론 됩니다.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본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이의 x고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이의 x제곱 이렇게 되니까 여기 영에서 일까지. 자, 일 집어넣으면 얼마고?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이가 되고 빼기 영 집어넣으면 일이고요. 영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자, 그래서 이분의 일, 이, 이분의 일, 이 빼기 일 이와 같이 똑같이 나오겠죠. 자, 이상입니다.